네, 이번 강은요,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 날 이천십팔 년 제일 회 건설안전기사 필기 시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강의하는 날짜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입니다. 왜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 날 강의하느냐 그러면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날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과, 시행규칙과 안전보건에 관한 기준이 모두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최신의 출제 기준과 최근에 바뀐 법령으로 강의하기 위해서 한 달간 늦춘 다음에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에게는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자 항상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여러분에게 합격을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일 과목이요, 산업안전관리론입니다. 산업안전관리론 일 번을 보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재해 예방의 사원칙이 아닌 것은 그렇습니다. 이 재해 예방 사원칙은 주로 여기 필기에도 나오지만 실기 필답형에서도 자주 자주 출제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재해예방의 사원칙 일 번 보니까 벌써 답이 보였어요. 손실 필연의 원칙이 아니고 뭐예요? 필자를 우자로 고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벌써 일 번이 이래 나왔습니다. 원인 계기의 원칙 또는 원인 연계의 원칙 동일한 말이죠. 그래서 재해는 반드시 무슨 원인이 있다? 직접 원인은 간접 원인과 직접 원인은 직접 원인은 인적 원인과 물적 원인이 있고요. 간접 원인은 기술적, 교육적, 관리적, 정신적, 신체적 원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해는요, 모든 예방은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구십팔 퍼센트 예방이 가능하다. 왜 구십팔 퍼센트 예방이 가능하냐? 팔십팔 퍼센트가 뭐요? 인적인 원인을 말하고 십 퍼센트가 우리는 물적인 원인을 말한다. 요 놈을 가지고 다, 둘 다 직접 원인이죠. 그 다음 대책 선정의 원칙이 있어요. 대책 선정은 삼 위를 말한다. 그래서 교육과 기술과 동연을 나타내고 있죠. 해설 재예방의 사원칙을 명쾌하게 정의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 교재 일 다시 사십육 쪽 산업재해 예방 사원칙도 있지만 어디 있다? 실기에도 잘 나온다는 이야기를 했고요. 그뿐 아닙니다. 이 문제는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 일까지만 본 내용을 한다면 벌써 무려 다섯 번이나 출제되었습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기사와 산업기사 구분이 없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자들이 이런 얘기했어요. 실기 필답형에도 출제되니까 꼭 보셔야 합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가 보자고요.
두 번째 문제는 보호구 중에 대한 문제인데 안전대의 완성품 및 각 부품의 시험 중에서 정하중이 아닌 동하중 시험의 성능 기준 중 충격 흡수 장치의 최대 전달 충격력은 건데 이거는 몇 킬로뉴턴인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것은요, 우선 육 킬로뉴턴인데 이 문제는 처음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럼요, 여러분 당장 제이 회 이천십팔 년 제이 회 사월 이십팔 일도 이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항상 최근 문제를 공부해라. 역순으로 공부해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완성품에 대한 최대 전달 충격력은 바로 육 킬로뉴턴이라는 것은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안전거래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최대 전달 충격력은 동하중에서 몇 킬로? 육 킬로뉴턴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삼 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재해 발생의 주요 원인 중 불안전한 행동이 아닌 것은, 요 불안전 행동은 다른 말로 하면 뭐요? 직접 원인 중에서 무슨 원인? 인적인 원인을 말하고, 우리는 굳이 퍼센트를 따진다면 백 퍼센트 재해 중에 인적 원인이 팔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요, 불안전한 행동, 즉 인적 원인이 아닌 것은 간단해요. 왜? 반드시 인적 원인은 주어 더하기 우리는 동사가 있어야 합니다. 동사가 없으면 바로 이것은 인적인 원인이 아니라 사람이 행동해야 돼요. 그래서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 첫째, 권한 없이 행한 조작. 내가 시키지 않았는데 했으니까 이것도 불완전한 행동이 되겠습니다. 보호구를 착용해야 되는데 말을 안 들어서 미착용했습니다. 안전장치를 반드시 설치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안전장치를 어떻게 기능을 제거했습니다. 숙련도 부족이에요. 숙련도는요, 사람이 처음 신입일 땐 잘 안 됩니다. 점점 점점 나아지는 게 숙련도예요. 숙련도 부족은 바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뭐 굳이 이야기한다면 간접 원인 중에서 관리적 원인에 포함이 되겠죠. 답은 몇 번? 사 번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적 원인은 불완전한 행동이고 다른 말로 직접 원인 중에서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거죠. 그래서 위험 장소 접근부터 불완전한 자세 동작까지가 되겠고, 우리 교재 일 다시 사십일 쪽에 인적 원인을 명쾌하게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 구월 이십삼 일 사이에도 세 번이나 출제가 됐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를 하였습니다. 과년도 문제를 꼭 봐라. 몇 년치, 십 년치를 봐라. 십 년치를 보더라도 역순으로 봐라. 이천십팔 년, 이천십칠 이런 순으로 본다면 여러분이 이번 시험에 떨어지고 싶어도 떨어지지 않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중 지시표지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래서 여기서 이 얘기했어요. 모든 것은 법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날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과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이 또 변경되었기 때문에 제가 강의한 날짜는 이천십팔 년 사월 이일 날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재 모두 다 사월 이일 날 맞게 다시 말하는 삼월 삼십일 기준으로 해서 모두 변경되었다는 이야기도 하고 싶습니다. 산업안전보건표지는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좀 더 넓힌다면 네 가지로 줄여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첫째, 산업안전보건표지 네 가지를 쓰라고 우선 하겠습니다. 복습을 금지 표지가 있을 거고, 경고 표지가 있을 거고, 요번 나온 지시가 있을 거고, 안내가 있으면 굳이 이 얘기한다면 다섯 개를 쓰라면 관계자 외 출입 금지가 있을 수 있겠죠. 산업안전보건표지 종류 중 지시는 아닌 것은 그랬어요. 보안경 착용. 그래서 이 지시 표지를 가지고 우리는 뭐요? 원형으로 나타내고 형태는 파란색으로 나타내죠. 또 굳이 색도 기준으로 한다면 이 점 오 피비 뭐요? 사십으로 나타낸다. 이 점 오 피비라는 것은 파란색을 나타내는 것이고 산업 맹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십은 뭐다? 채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안경 착용 맞아요. 그 다음에 안전장갑 착용 맞아요. 방진 마스크 착용 맞죠? 방열복 착용인데 방열복이 아니고 요거는 뭐예요? 방열 대신에 뭐라 해야 돼? 안전복이죠. 안전복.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네 개의 문제를 마무리했고, 여기 그래서 지시표지 종류를 보안경, 방독 마스크, 방진 마스크, 보안면, 안전모. 그 다음에 귀마개, 안전화, 안전장갑. 여기 뭐요? 방열복이 아닌 바로 안전복 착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하니까 바로바로 답이 나옵니다. 그러나 공부는 혼자 하면 느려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해야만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아니 떨어지고 싶어도 떨어지지 않는 부자되는 자격증 건설안전기사 필기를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재 일 다시 구십오 쪽도 있지만 이천십칠 년 오월 칠일 날 또 출제가 됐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 계속 법의 이야기, 법령상 안전인증 대상 기계구입니다. 안전인증 대상 기계구가 있다면 자율안전 대상 기계도 있다. 그럼 안전인증 대상 기계구가 아닌 것은 그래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않는 것에서 곤도라 안전인증 대상 기계구죠. 고소작업대 역시 안전인증 대상 기계구입니다. 활선작업용 기구 역시 안전대상 기계기구용 기구입니다. 그런데요, 여기 알아둘 수 있어. 교류아크 용접기는요, 어디에 해당되냐고, 이 교류아크 용접기는 자율 안전 대상 기계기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알아둘 게 있어요. 활선 작업용 기구도 여기 어떻게 포함이 돼 있지 않아요. 그러나 활선 작업용 기구는 안전인증 대상 기구의 방호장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할 때는 안전인증 대상 기구에 포함이 된다는 것은 답은 몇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우리 교재 일 다시 칠십이 쪽도 있고 이천십칠 년 삼월 오일 날 오월 칠일 날 나왔지만 실제 법 시행령 이십팔 조에 안전인증 대상 기구로 맹쾌하게 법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우리는 육 번을 볼 것 같으면 육 번은요, 뭐가 있냐 하면 우리 항상 강조했습니다. 이거는 시험 볼 때마다 항상 나오죠. 안전보건관리 조직 중 라인 스텝 뭐 복합형 조직의 특징은 옳은 것은 그것은 맞는 것이죠. 안전조직의 종류는 세 가지 있다 그랬어요. 첫째 뭐요? 라인식이라는 게 있고 스텝식이 있습니다. 지금 묻는 요놈과 요놈을 더한 라인 스텝 혼용이 이렇게 세 가지 있죠. 그러면 라인 스텝 혼용의 특징으로 맞는 것이에요. 다른 말로 옳은 것입니다. 첫째, 명령계통과 조언 권고가 참여가 혼동되기 쉬운 조직이 답이 벌써 나왔어요. 왜냐 그러면 명령계통과 조언이 권고가 참여적 혼동이 되기 쉬운 게 바로 라인 스텝 혼용. 왜? 일은 라인에서 하고 지시는 어떻게? 대표인 씨이오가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발생해서 이게 항상 제가 출제된다고 수없이 필기에도 강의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요, 가연도 문제만 봐도 물론 필기시험에 합격될 수가 있죠. 그러나 안전한 자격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최종 합격하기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용을 반드시 보셔야 되고 내용 강의를 들으셔야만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생산 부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다는 뭐예요? 이거는 스텝형 조직을 말하는 거고, 안전에 대한 정보 불투명한 건 뭐 라인식 조직을 말하는 거고, 안전과 생산을 별도로 취급하기 쉽다는 거 역시 스텝형 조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 스텝, 다른 말로 복합형 조직의 단점은 명령계통과 좋은 권고적 참여가 어떻게 혼돈되기 쉽고 스텝형, 스태프의 월권 행위가 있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안전보건관리 조직 형태 중 라인 스텝 혼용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요, 이거는 얼마나 많이 출제됐나 그러면요, 무려 십육 년, 십칠 년 세 번 출제됐지만 항상 시험 칠 때마다 이 문제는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칠 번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로 옳은 것은 건데, 크레인은요, 모든 안전검사기기는 삼 년 만에 하지만 건설업 현장에 사용하는 크레인은요, 최초 설치가 날부터 육 개월마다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갈로속으로도 실기에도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검사의 주기인데요. 크레인, 단 이동식 크레인을 제외한다. 리프트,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는 제외한다. 뭐라고요? 사업장의 설치가 끝날로부터 삼 년 이내 최초 안전검사 실시하되 그 이후로부터 어떻게 이 년인데 단 건설 현장에 사용하는 것은 최초 설치한 날로부터 몇 개월마다? 육 개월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요, 역시 우리 교재 칠십칠 쪽에도 있고 역시 계속 출제되었지만 어디 있다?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칠십삼 점 삼 안전검사의 주기 및 합격 표시, 표시 방법으로 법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월 사일 날 시험을 봤지만 사월 이일 날 여러분에게 알리는 이유는 바로 삼월 삼십일 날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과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이 변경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찾아보지 않더라도 제가 여러분에게 알리기 때문에 여러분 저와 함께만 한다면 이번 시험에 안전한 합격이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요. 재해 손실비 평가 방식 중에서 시몬스 방식에서 비보험 코스트 산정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알아둘 게 있어요. 우리는 산업재해 코스트 방법은 대표적인 게 하인리 방식이 아니면 누구 방식이다? 시몬즈 방식을 쓰죠. 하인리 방식은 직접비와 간접비는 일 대 사로 항상 나타내고 있어요. 시몬즈는요, 보험 코스트 더하기 비보험 코스트 나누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비보험 코스트의 네 가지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이걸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첫째, 사망 건수, 벌써 답이 나왔어요. 사망 건수는 죽었으니까 우리 칠천오백 일의 손실수가 벌써 나와 있다는 그 의미가 없죠. 그럼 답이 되겠고요. 무상해 응급조치 건수, 통원상해 건수. 그 내용으로 해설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즈는요, 바로 재해 코스트 산술 방식은 총재해 코스트는 보험 코스트 더하기 비보험 코스트고, 보험 코스트는 산재 보험료 반드시 사업장에 지출하고, 바로 비보험 코스트는 휴업, 통원, 응급, 무상해 건수를 말하지 사망이라는 게 없어요. 역시 이천십육 년부터 십칠 년 연속으로 계속 기사, 산업기사 구분 없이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